<laughs> 그럴 것 같더라. 상장에 마무리가 됩니다. 그럴 것 같더라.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예, 그런 것들이 있는데 소화제만 없더라고. 귀마 대 원앙마. 자, 면포 놓습니다. 그다음에 상을 올려야 나중에 안 걸리겠죠. 양거리. 자, 양득 눌러주고, 자, 뭐 한 칸 들어서서 이제 대부분은 좀 수비보다는 공격적인 수를 많이 두시는 편이고요. 자, 저는 여기서 귀마를 올립니다. 좀 다른 스타일의 장기를 두는 걸 좋아해서요. 예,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포로 때리는 거, 이런 거. 좀 변칙 장기, 변칙 공격. 급소라고 보고, 야, 이걸 안 먹네? 야, 이걸 안 먹네? 그래요. 그러면 차를 뽑아서 같이 마장 때리고 나서 먹으면 돼요. 우리가 지금 차랑 포가 걸렸잖아요. 양거리잖아. 예, 요렇게 취하면서 마대 말을 해주면서, 예, 상대가 이제 먹으면 우리도 포를 취하면 되니까요. 다음 수가 여기가 좀 아프네. 이렇게 온단 말입니다. 다행입니다. 어? 제가 좀 무리했나요? 좀 무리했나 봐요. 자, 삼선. 상대 잘해요. 야, 잘해요. 야, 포로 때리는 게 참 너무 잘못된 것 같아. 어쩐지 8단이네. 상장에 8단이었어요. 다 그 뭐가 있었던 거야. 8단이었던 거야. 기분 탓이 아니었던 거야. 차달라. 포장에 상장에 4달러? 아, 좀 위험하긴 했어요. 아까 좀 살짝 위험하긴 했는데 네, 워낙 또 이제 형태가 좋기 때문에요. 아, 우리 차는 예, 아까 잡혔습니다. 네, 희생이 좀 있었어요. 상장에 차가 잡힙니다. 아, 외통입니다. 네, 상장에 궁이 들어섰을 때 뒤로 넘으면서 포장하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7단이 되는 바람에 이제 상대가 8단 살짝 이제 힘을 줘서 둬야 돼요. 약간 정색하고 둬야 돼. 자, 귀마 대 귀마 우수. 마우스를 세게 때리는 예, 그게 <laughs> 뭔가 제대로 두고 있다는 약간 증거인지 예, <laughs> 이상하게 마우스 소리가 커지네요. 차달라. 약화시켜 놓고 육선 잡아줍니다. 차분하게 하시면 돼요. 오, 안돼, 안돼. 오, 졸 올리는 건 안 되는데. 졸 올리는 건 좀 거슬리는데요. 졸 달라.
양차걸이 요런 식으로 양차를 걸어줍니다. 차를 잡으면서 마달라. 자, 이 자리 아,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포달라, 마달라, 마달라, 상달라. 차달라, 마대, 포로 여기를 때리고 먹고 들어오는 수를 쓰려고 했습니다. 안 통해. 자, 병을 내주면서 포달라, 상의 역을 막아줍니다. 살을 먹으면 끼워가지고 먹고 한번 더 보려고 합니다. 자, 포달라. 여기까지 보고 차장의 외통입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귀마대 면상. 이분은 거의 29,000판 면상입니다. 면상인데 다전제를 하면 면포도 나요. 첫 판부터 면포네 이번에는. 자, 줄병대 상달라.
상을 깔끔하게 포기하네요. 깔끔하게 포기하고 뭐를 달라고 한 건 아니고 상대가. 29,000판의 고인물들도 이렇게 실수가 나옵니다. 차달라. 차장에 마장에 상 지키는 수예요. 나중에 상장에 외통해야 돼서. 야, 그거 먹네. 상장에 그걸 먹네. 자, 포달라. 자, 마장에 마장에 후, 어렵다. <laughs> 그럴 것 같더라. 상장에 마무리가 됩니다. 그럴 것 같더라. 외통입니다. 차장 상장에 양수 겸장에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